나갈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이런 계획을 감사드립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 다섯 분의 선생님께서 장애인 도서관 서비스 선진화 방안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록하면서 느낀 점은 특별히 이제 그 서영길 소장님께서 답변해 주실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런 그 선진화 방안대로 좋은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서 좀 고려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보완해야 될 내용들을 정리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러면 서 소장님께서 일단 홍영근 팀장님이 말씀하신 부분이 제가 그냥 좀 너무 먼저 발표해서 잊으셨을까 봐 정리해드리면 크게 두 가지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 소장님이 한번 하나는 이제 이 장애인 선진화 방안에서 물리적 시설에 대한 배려에 대한 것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상대적으로 약화되었다라는 거를 질문하셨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방에 있는 장애인들 위해서 그분들이 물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공공, 우리로 치면 16개 광역시 대표 도서관이 됐던 아니면 그런 도서관에 대한 정책을 개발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도 상대적으로 좀 다른 그 내용에 비해서 좀 누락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서 소장님 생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 선생님들께서 저희들 선진화 방안에 대해서 지지도 많이 보내주시고 또 들려주신 여러 제안들 저희들이 다듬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이 고민하면서 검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 팀장님께서 말씀 주신 물리적 장벽 문제는 저희들은 이제 도서관 어떤 정보, 지식 정보 접근 측면에서는 1차적으로 직접적인 해당 부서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도서관 접근을 위해서는 1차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많이 해소가 되는 게 전제돼야 된다고는 저희들도 생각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관련 부서하고 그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이렇게 논의가 될 수 있도록 조금 길이 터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지방 장애인 시설 확산 부분은 물론 이제 저희들이 부분적으로 선진화 방안 속에도 많이 녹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중앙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도 지방의 소외계층 장애인들에게도 충분히 확산되고 그분들께서도 또 어떤 접근에 이런 시설이라든가 편의시설이라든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어떤 차별이 없도록 그렇게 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남형두 교수님 거는 제가 다시 요약을 해드릴까요? 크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남 교수님 제가 혹시 틀렸으면 남 교수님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내용은 우리가 그 시각장애인들이든 혹은 지체장애인들이 원하는 어떤 그 자료 유형으로 디지털 자료를 변환했는데 그것을 납본을 요청했을 때 거기에 대한 그 거부라고 표현하기 하여간 거기를 따르지 않아서 불응하였을 때 거기에 대한 제재 조항이 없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원하는 자료들을 디지털 납본을 하지 않았을 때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어떤 그 대체 방안이 있는 건지에 대한 걸 한번 물으셨었고요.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서 소장님이 우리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대답할 성질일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떤 너무나 이제 장애인들의 어떤 최소한의 책임으로서 그 다음에 영상, 아까 CJ 엔터테인먼트 이제 해운대 그 사건이죠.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최소한의 지킬 그 장애인들도 지켜야 될 어떤 뭐 굳이 영어, 뭐 이상한 표현이 마지노선으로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그 어떤 국립중앙도서관에서 거기서 대답할 건지 모르겠으나 하여간 장애인들도 그거는 좀 지켜줘야겠다라는 두 가지 의견으로 크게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남 교수님 제 생각이 맞는 건가요?
예, 청각장애인 영상 자료.
예, 영상 자막을 포함해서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서 소장님 의견이 됐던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디지털 파일 납본 의무화 이 부분은 사실상 이제 법상으로 보면은 거기에 이행이 안 됐을 경우에 어떤 처벌이라든가 이런 어떤 실효성 측면에서는 약간 문제가 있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출판업계라든가 또 저작권자들을 이 부분이 출판계라든가 저작권자에게 꼭 어떤 권리를 침해하는 것만 아니다. 이게 폭넓게 활용됨으로써 보다 더 사회적으로 큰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는 어떤 공감대를 키워나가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관련 업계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많이 협의를 해나갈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법상으로는 강제 조항이 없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접근 가능한 그런 부분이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운대 사건 이 부분은 교수님께서도 지적했듯이 사실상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어떤 사회적으로 허용됐을 때 그 허용을 받는 입장에서 충분히 어떤 의무랄까 해야 될 그런 부분들을 해 나갔을 때 그게 어떤 제도라든가 이게 정착이 되는 건데, 그 속에서 부작용이라든가 또 작은 이익을 취하다가 큰 어떤 우를 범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장애계에서도 이런 부분들은 향후에 그 어떤 그 해운대 사건뿐만 아니라 또 저희들 도서 납본 관계에 있어서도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장애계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 가지고 보다 이 부분이 확대 발전적으로 이렇게 정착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도 그 교수님 생각에 공감합니다. 그리고 그 청각장애인 그 자막 표시 그 저작권 그 개정 검토 관계는 저희들도 이 부분은 아직 뭐 구체적으로 검토 단계는 아니지만 그런 측면에서 청각장애인들에게 상당 부분 어떤 그 도서 정보 접근 측면에서는 검토해볼 사안이 아니겠는가라는 측면에서 고려를 하고 있고요. 향후 추진하는 과정에서 전문가라든가 이런 분들의 많은 얘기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검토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노재현 위원님 말씀하신 건 세 가지 정도인데요. 출판계 입장에서 한 예지만 DRM을 포함한 기술적 사항 가지고는 좀 부족한데 이거를 국립중앙도서관 차원에서 좀 더 복제를 좀 지체가 됐던 아니면 복제를 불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것들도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것이 서비스 선진화 방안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과요. 또 하나는 이제 질에 대한 대상별, 이용 대상별 스펙트럼을 좀 넓혀달라는 걸 썼었고요. 또 하나는 너무나 여러 기관에서 각자 장애인을 돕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너무 중구난방식이니까 국립중앙도서관이 중심이 되었던 아니면 다른 기관이 되었던 하나의 정부 부처 협의가 좀 필요한데 여기에 대한 생각을 물으셨습니다.
그 위원님께서 그 DRM 부분은 어떤 저희들 장애인 도서관 서비스 선진화 부분에 직접적으로 주요 사항으로 이렇게 포함시키는 것은 저희들은 이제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DRM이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직접 저희들이 이 부분을 포함시켜 가지고 거기에 어떤 기술 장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DRM을 우리 이제 도서관 서비스 측면에서 이렇게 그 부수적으로 거기에 장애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어떤 전자적인 이런 기술 개발 그 분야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이렇게 모색해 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점자 도서관 어떤 이런 부분, 소관 문제는 이제 저희들이 그 보건복지부라든가 물론 그 부분적으로 협의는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여러 그 법령에 많이 이렇게 산재되어 있고 또 소관 문제가 많이 이렇게 각각 나눠져 있다 보니까 어떤 일관성 있는 또 그 실효성 있는 정책을 좀 추진하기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그 중앙도서관 차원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그 핸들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장애별이라든가 아니면 연령별 어떤 이용자별로 그.